네, 저는 자연과 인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어, 작업을 풀어나가고 있는 이보영입니다. 저는 한국화를 전공해서 주로 평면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요. 제 작품을 보는 관람객들이 작품 안으로 좀 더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조금씩 저의 그 평면 작업 안에서의 주 이미지들을 입체로 끌어내는 작업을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. 음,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개개인의 사적 공간이 밀집된 아파트의 구조물을 어, 철로 좀 간단히 만들어낸 그런 작품입니다. 나 또는 내가 될 수 있는 기린을 만들었는데, 어, 좀 우리 이웃의 사적인 공간을 초식동물이 가지고 있는 그런 친근한 이미지를 통해서 좀 쉽게 다가가고 두드릴 수 있는, 어, 그런, 어, 소재를 이용을 했습니다. 에드벌룬 같은 경우에는 제 작업에서 희망을 이야기하는데, 음, 꿈과 희망을 담은 에드벌룬이 입체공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각각의 꿈들을 이루고 있습니다. 네, 뭐 특별하고 근사한 계획은 없고요. 제가 십 년 동안 지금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, 어, 요즘 드는 생각은 그냥 제가 스스로 지치지 않고, 어, 꾸준하고 즐겁게, 어, 끝까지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.